우리가 가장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포인트가 뭐야? 이거 안 됐을 때잖아. 혹은 실패했을 때잖아. 실패, 실수, 혹은 돌아가야 돼. 혹은 좌절할 수도 있어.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그냥 하는 거야. 자기의 임계점을 계속 역치를 늘려가는 사람이 뭘 해도 잘하는 거야. 자기의 등수가 5000등인 걸 알아야지 올라갈 거 아니야. 5000등인지 몰라. 지가 5등인 줄 알아. 정신 차려야지.
자, 오늘 주제 가진 것 하나 없는 사람이 기회를 잡는 방법. 자, 첫 번째 질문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을 때 사람은 무엇으로 자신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갈팡질팡하고 되게 많이 물음표가 있는 것 같아. 왜냐면은 가진 게 없으면 증명한 게 없잖아. 내가 해왔던 게 아무것도 없잖아. 무잖아. 없을 문데 뭘 증명을 해. 근데 이제 두 가지 측면을 난 말하고 싶은데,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의 경험, 잘했던 못했던 무언가 해왔던 과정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고 명분이 있다. 그런 부분을 잘났던 못났던 내세울 게 없던 있던 중요하지 않다. 그 부분을 소중하게 아끼고 갖고 와야 된다. 이 관점을 좀 말하고 싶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그냥 열심히 살았는데 진짜 없을 무야. 뭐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거 하나 꼭 얘기하고 싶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거를 지금 하고 있는가, 근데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거를 증명하는 방법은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고 성실히 하는 그 자세잖아. 현재 ing. 그 부분에 대한 주안점을 두면은 내가 뭐 쌓아놓은 게 없고 내 통장에 내가 원하는 만큼의 고가는 없지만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하고 있고 나 스스로에 대한 어떤 가치를 내가 인정하고 인지를 하고 있다면 나는 그것도 가진 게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충분히 갖고 있는 게 있다. 그리고 그 부분도 되게 소중하다라고 나는 좀 말을 해주고 싶은 거지. 사고방식, 내 열정, 무엇을 위한 어떤 노력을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게 최고의 자산이고 최고의 가치라는 거지. 솔직히 나는 평범하진 않지만 좀 무모함도 때로는 필요하다 보거든. 아니 세상에 어떻게 리스크를 안지 않고 많은 걸 얻으려고 해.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이런 스토리가 많잖아. 오히려 과감하게 했는데 더 잘 됐어. 내가 잃을 게 많으면 더 보수적으로 되고 더 이렇게 혁신적으로 못 하잖아. 근데 잃을 게 없어. 지금 변변치 않고 쌓아놓은 것도 없어. 이런 김에 그냥 아씨 못 먹어도 그거 한번 할 수 있잖아. 그런 측면에서 했을 때 또 잘 된 게 많거든. 그래서 나는 오늘 꼭 얘기하고 싶은 게, 가진 게 많아도 이룬 게 있더라도 이런 마인드는 필요하다는 거지. 대신 없을 무를 만들 정도까지의 리스크는 조금 대비를 해야지.
그러면 이 자유와 무모함은 어떻게 보면 약간의 공존 느낌도 있을 수 있겠네요.
당연하지. 편안하니까. 이러나 저러나 상관이 없는 거야. 엄청난 건물 하나를 잃을 위험에 있는 사람과 버스 탈 돈이 없는 사람이 있는 거의 가치는 다르지만 그만큼 또 자유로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니 진짜 가진 게 없으면 남의 시선을 느낄 겨를이 없어. 내년까지도 너무 사친 거야. 이번 주, 이번 달, 다음 달까지 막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커피값이 없는데. 그러니까 뭐 남의 시선 느낄 겨를이 없어 그렇지. 이런 말은 미안하거든. 시선을 느낀다는 건 그 친구가 그만큼 더 절실하거나 더 절박하거나 밑바닥은 아닌 것 같아. 나 자신을 내려놓고 정말 바닥에서 스프링이 최대한 눌러야지 더 위로 올라가잖아. 그걸 나를 진짜 오롯이 느껴야 돼. 처절한 냉정한 현실을. 근데 그거를 주변 시선을 느낀다는 거는 정신 못 차린 거야. 내 경험은 난 찾아왔던 것 같아. 아, 왜냐면 내가 이제 그냥 매진하고 진짜 꿈을 꾸기에도 너무 처절한 상황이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혼을 갈아 넣을 정도의 에너지를 투입을 한 거지. 그냥 죽기 전까지 에너지를 최대한 쏟아 부은 거지. 그러다가 어느 접점에 맞닿은 거야. 그 기회를 만나고 운을 내가 우연하게 만났어. 근데 그 전제 조건이 뭐였어? 내가 혼을 실어서 하니까 내 옆 사람이 알고 내 사무실이 알고 내 회사가 알더라고, 나의 존재를. 근데 그게 만나다 보니까 또 다른 기회가 보이고 다시 도전할 수 있고 뭔가 시도할 수 있는 여지들이 많아지더라.
다음 단계로 또 올라서는 도약의 발판이 된 거네요.
그렇지.
기회가 찾아온 건 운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얘기를 해야지. 결국에는 내가 기회를 잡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예를 들어줄게.
네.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여하는 거는 자유지. 근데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여하려도 뭐가 있어야 돼?
조건.
그치. 시, 군, 예선을 통과해야 되잖아. 그러면 국가대표 선발전까지 올 정도 애들이 모였어. 그럼 그 뭐야? 실력이 어떻다는 거야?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거야.
네.
근데 내 옆에 있는 애는 10점 만점 10점을 쐈어. 나는 8점을 쐈어. 그건 나는 어느 정도 그 한 장 차이의 운이 발생을 한 거지. 그거는 노력이라고 말하기에도 조금 아쉽고 눈물 젖은 빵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나는 그런 과정도 결국에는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어떤 스토리가 될 수 있다. 올 수는 있는 것 같아. 왜냐면 우리 주변에는 다 너랑 나 같은 흙수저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은수저도 있고 금수저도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이아 수저도 있는데, 올 수는 있는데 답을 얘기하자면 유지하는 데 쉽지 않다.
네.
충분히 올 수도 있고 더 많이 올 수도 있어. 조건이 좋은 사람이라면. 근데 그거를 유지하거나 지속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그래서 자꾸 그 말을 하는 거야. 우리가 책에서 봤을 때 왜 밑바닥부터 올라가고 이런 경험들이 중요한지는 정말 피부로 깨달아야 돼. 모를 수도 있고 용기가 없어서일 수도 있고. 그 용기라는 거는 윤꼰대에서 되게 많이 말했는데 경험값이거든. 이런 경험이 있던 사람들 혹은 비슷한 경험을 많이 축적해온 사람들은 번지점프 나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그래. 무섭지 않아? 떨려! 떨리는데 그 떨리는 걸 즐기는 거야. 올라갈 때는 다시 내려갈까 생각도 들어. 근데 막상 올라가면 이제 또 도파민이 나와서 뛰어내리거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그냥 하는 것 같지만 고민도 있고 걱정도 있고 두려움도 있단 말이야, 내 말을. 근데 그런 사람 뭐를 내서 하는 거야? 그 경험의 값으로 용기를 내는 거야. 계속 내 앞에 장애물들을 뚫고 나갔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지.
그 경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도하는 거지, 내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포인트가 뭐야? 이거 안 됐을 때잖아. 혹은 실패했을 때잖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실패할 수 있다고 그냥 생각하거든. 이거를 겁내서 발을 못 내디는 사람보다 나는 발을 내디뎠어. 여기 못 갈 수도 있지만 나는 내디뎌 보는 게 있거든. 거기서 차이가 되게 큰 것 같아. 아, 좀 빠지면 어때? 실패, 실수, 혹은 돌아가야 돼. 혹은 좌절할 수도 있어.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그냥 하는 거야. 자기의 임계점을 계속 역치를 늘려가는 사람이 뭘 해도 잘하는 거야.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야 돼? 꾸준히. 사람이 정말 절망이고 밑바닥에 있을 때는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잖아. 만들긴 어떻게 만들어? 어디 곁다리 그냥 째 구석탱이라도 조그만 공간이 나오면 감사한 거지. 근데 나의 혼을 담아서 내 에너지를 쏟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환경이 조성이 돼. 신기하게. 어디에 있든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고 좋은 사람들이 서로 나랑 교류하길 바래. 그러다 보면 내가 좀 안정이 되고 한 스텝 한 스텝 나가다 보면 그때는 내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해져. 그게 step by step으로 청사진처럼 다음 장면 다음 장면이 보여. 이게 참 놀라워. 재밌어. 근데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바로 건너뛰고 싶잖아.
그렇죠.
스텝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우주의 섭리에 어긋나는 거야. 사회 초년생 때 가난한 게 조금 부끄러웠어. 사람들이 내가 이 말을 하면 못 믿더라고. 달동네 전세에 살았거든. 그때는 조금 부끄러웠어. 누구 초대하기가 집에. 근데 왜 자부심이 있었냐면 20대니까 뭘 해도 할 수 있다 라는 어떤 그 젊음에 대한 뿜뿜이 되게 컸고, 망했을 때는 그걸 느낄 겨를도 없었고.
그 감정은 지금 어떤 의미로 남아 있습니까?
처음에는 우리 부모님이 좀 원망스러웠었어. 아버지가 사업이 망하고 왜 내가 결혼하는데 이것도 못해줘? 솔직하게. 근데 지금은 되게 감사해. 어떻게든 내가 일어설 수 있고 어떻게든 내가 만들 수 있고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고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 만들어 주신 것에 대해서 그런 가치로 봤을 때 나는 되게 감사해.
네.
위로가 되는 답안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항상 생각하는 솔루션을 주고 싶어.
아, 네. 솔루션.
A4 용지를 꺼내. PC도 키지 마. 나의 그냥 현실을 적으라고 하고 싶어. 빚이 얼마고 통장 잔고는 5만 원밖에 없고, 근데 이달 들어올 돈은 쥐꼬리만큼이고 매출도 거지야.
네. 네.
적어! 두 번째는 적은 부분에 빨간색 볼펜으로 질문을 해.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무엇이 필요한데? 왜 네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1년을 했음에도 왜 이 꼬라지 이 모양인데를 적어. 빨간색 볼펜으로. 그 적은 데 옆에다가 5만 원밖에 없어 통장에. 그리고 마통 2,500만 원이야. 그러면은 네가 영업을 3년 동안 했는데 왜 마통에 2,500, 3,500 있는 거야? 나는 모질이고 못났다. 처절하게 적어. 그냥 뼈 때리게 적어. 질문까지 적으면은 뭐가 떠오르냐면은 이걸 해야겠다는 의지가 아니라 방향성이 보여. 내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네. 내 환경이 잘못됐네. 내가 이거를 괜찮은 사람한테 배운다고 했는데 나 그냥 진짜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 윤꼰대 가서 배워야겠다. 예를 들면 이런 게 생겨. 어디 가서 내가 다시 시작하고 트레이닝을 받아야겠다. 왜? 이건 쩔이거든. 그럼 뭐 한 거야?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마이너스 막 1억이야. 반성이 아니라 그냥 나가 뒤져야 돼 그냥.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자기의 등수가 5,000등인 걸 알아야지 오라갈 거 아니야. 5,000등인지 몰라. 지가 5등인 줄 알아. 그러면서 어디서 회비는 다 내고 소갈비 구워 먹고 있다고. 정신 차려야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지가 보이잖아. 세 번째는 하나씩 하나씩 파란색 볼펜으로 내가 이걸 해야겠다, 저걸 해야겠다, 저거. 내가 이제는 무조건 7시에 일어나서 런닝을 하고 오늘 콜을 10번 없으면 내 핸드폰 뒤져서라도 하겠다. 내가 일하는데 배울 데가 없네. 배울 데 있는 곳으로 이직을 하겠다. 그리고 한 달에 3곳씩 이직 면접을 다니겠다. 실행 방안을 적으라고, 파란색 볼펜으로. 그러면 개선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
이 세 가지를 하면. 그리고 목표는 그거지. 파란색으로 쓰여진 부분이 지워져 나가야 돼. 적당하게 그냥 살면서 먹고 사는 친구들 많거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근데 내가 지금 가난을 헤쳐나가고 싶은 간절함이 있다면 해보라는 거야. 나는 항상 1번은 그거거든. Why라는 거에 대한 초점이 있어야지 how가 나오거든. 지금 이걸 뭘 하고 있어. 근데 왜 하는지를 알아야 돼. 그 근거가 있고 납득이 돼야 돼, 자신한테. 그래야지 솔루션이 나와. 무엇을 해야 할지가 나오고. 근데 이 업계에 있는 <laughs> 친구들을 보면 why가 없어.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은데 왜 많이 벌고 싶은지가 있어야 돼. 왜 네가 성장해야 되는지가 나와야지. 그래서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라는 책이 있거든. 사이먼 사이넥의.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왜가 있어야지만 어떻게와 무엇이 나오는데, 그 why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좀 찾으라는 거지. 본인이 지금 만약에 불안하다, 레벨업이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제가 오늘 말한 세 가지 단계, 한두 달만 해보면 6개월 안에 변화가 있을 거라 장담해. 하셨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오늘의 추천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A4 용지에 적은 걸 신청 링크를 통해서 인증해 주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지난번에도 받아가신 분 있잖아. 제가 쓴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끝!